자, 이 단원의 close to you. 어, 이제 너에게 어, 가까워지는 거, 가, 다가가기 뭐 이런 건데 얘는 전체 아이고, 얘는 전체적인 내용은 뭐냐면 그거야. 요즘 우리 그 집에서도 마찬가지지. 어, 아빠가 집에 오, 막 피곤해서 오면 그냥 자식들이 어, 오셨어요. 그리고 그냥 방에 들어가 버리고 어, 그리고 뭐 아빠가 이거저거 물어보면 아, 또 뭐 뭘 물어봐 이러면서 대답도 잘 안 해주고 가족들이. 음 그래서 아빠를 투명인간 취급했더니 정말 아빠가 투명인간이 돼버린 거야. 그러다가 어 아, 아, 아빠가 안 보이니까 뭐 이제 보고 싶어요. 이래서 나중에 다시 아빠가 짠 이제 다시 보여지게 되는 그런 어 좀 픽션 같은 거긴 한데 어 여튼 그런 내용이 이제 전체적인 내용이야. 음, 자, 한 문장부터 한번 살펴보자. 자, where is daddy? 자, 어디 있니, 아빠는? 자, 이 제목으로 시작을 하자. 자, my name is Jimmy. 나의 이름은 지미다. 자, I am, 어휴. 자, I am in a eighth grade and my sister Hope uh, is in the third grade. 자, 나는 팔 학년이고 그리고 나의 동생 호프는 어, 삼 학년이다. 자, 어, 미국은 어, 지금 한국처럼 어, 초등학교 육 학년, 그다음에 중학교 일, 이, 삼 학년, 고등학교 일, 이, 삼 학년 어, 이런 체계가 아니라 그냥 일 학년부터 십이 학년까지 있어. 음, 그래서 보통 초등학교 과정이 그 정도의 기초 과정이 이제 육 학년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중학교 일, 이, 삼 학년 과정이 이제 얘네한테는 어, 칠, 팔, 구 학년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어, 구, 십, 십, 아니 뭐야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가 이제 거의 고등학교 수준의 어, 이런 과정이야. 음, 여튼 그래서 팔 학년이야. 그렇다는 이야기는 한국으로 따지면 어, 중학교 이 학년 정도 되는 거지. 자, my father is a banker and my mother is a teacher. 나의 아빠는 은행원이고 그리고 나의 엄마는 선생님이다. We have a dog, Smiley. 자, 우리는 어, 가지고 있어 강아지를, 즉 강아지를 기르고 있다. 어, Smiley라는 강아지를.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어, sounds pretty normal, right? 자, 그러면서 어, 여긴 지금 it이 생략되어 있는데 여튼 어, sounds pretty 어, 뭐뭐처럼 들리지? 어, 즉 여기선 pretty는 어, 예쁜 이런 의미 말고 꽤, 매우 이런 의미도 있거든. 그래서 어, 꽤 normal, 평범하지, right? 맞지? 어, 그러니까 우리 되게 평범한 가정처럼 들리지? 자, but a crazy thing happened last week. 자, 그러나 어, crazy thing, 어, 요, 이 일, 근데 미친 일, 즉 말도 안 되는 일이 happened, 발생했다. 자, 지난주에 발생했다.
자, my father usually comes home late from work. 자, 나의 아버지는 보통 오시는데 집에 늦게 오신대. 자, from work, 회사로부터. So we only see, uh, only see him on the weekends. 그래서 우리는 어, 오직 볼 수 있어. 누구를? 아빠를. 자, 언제만? 어, 주말마다 볼 수 있다. 주말에만. 자, even then, uh, uh, he usually sleeps or watches tel- uh, television. 자, even then 하면 그때조차도, 어, 요거서는 then이 이제 그때고, 자, 아빠는 보통 어, 주무시거나 또는 어, 보신다 티비를. 자, 주어가 he, she, it 이렇게 삼 인칭 단수일 때는 이 일반 동사의 s 형태를 이렇게 띄워줘야 되지. 자, but last Friday he came home early for dinner. 자, 그러나 지난주에 아빠는 오셨는데 집에 일찍 오셨대. 뭐를 위해서? 저녁 식사를 위해서. At the table we were all doing our own thing. 자, 식탁에서 우리는 모두 were doing. 자, 비동사 플러스 동사의 ing는 진행형이야. 생긴 게. 자, 근데 이 비동사가 am, are, is의 이 현재형이 쓰이면 현재 진행형이어서 뭐뭐 하는 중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고, 이 비동사의 과거 형태인 was, were 그 다음 동사의 ing 이렇게 나오면 얘는 과거 진행형이어서 뭐뭐 하던 중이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거든. 즉 우리 모두는 어, 하던 중이었어. 뭐 우리 자신만의 일을 하던 중이었어. 예를 들면 뭐 휴대폰을 하고 있다든지 식탁에서 어, 아니면 뭐 그냥 먹고 있다든지. 자, Hope was giving food to Smiley. 자, 아까 호프는 동생이었었지. 동생은 주고 있던 중이었다. 과거 진행형 음식을 누구에게? Smiley. 아까 강아지 이름이 Smiley였어. My mother was telling her not to do so. 자, <clears throat> 나의 엄마는 말하던 중이었다. 또 진행형, 과거 진행형 그녀에게, 즉 그 호프에게, 동생에게 뭐라고? To do, 어, not to do so 하면 어, 요 to 부정사를 부정할 땐 이렇게 앞에다가 not을 붙이면 되거든. 어, 즉 예를 들면 to eat 어, 먹는 것. 근데 not to eat 그러면 아, 먹지 않는 것 이런 식으로. 자, 근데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하던 중이었다. 여기서 그렇게 하지 말라라는 건 결국 무슨 말이야? 어, 주지 말라는 거지, 음식을. 즉, 어, 호프에게 야, 너 스마일리에게 음식 주지 마라고 지금 말하, 말하고 있었다.
I was texting. 나는 문자를 보내고 있던 중이었다. My father said, uh, pass me the bread, please. 자, 아빠는 말씀하셨어요. 어, 나에게 빵을 좀 줘. 라고 말씀하셨어. 근데 no one heard him. So he asked again. 자, no one, 아무도 heard, 듣지 못했어. him, 그를, 즉 아빠가 말씀하시는 걸 듣지 못했어. So, 그래서 그는 asked, 요청했다 again. 또다시 이제 pass me the, uh, pass me the uh, bread 이런 식으로 어, 빵을 달라고 요청을 했겠지. 자, can someone pass me the bread? 어, 어, 누군가가 줄 수 있을까? 나에게 빵을. 이런 식으로. 자, I heard him this time, but I was too busy with my phone. 자, 나는 들었다. 어, 그를 들었어. 즉, 아빠의 말씀을 들었어. This time, 이번에는. But 그러나 나는 열나 바빴어. 뭐로? 그 나의 폰 하면서, texting 하면서 바빴다. 자, my mother was yelling, "Don't feed Smiley." 자, 엄마는 어, 비동사 플러스 동사의 ing 진행형, 즉 소리 지르고 있었다. 뭐라고 소리 지르고 있었다? 먹이 주지 말라고 스마일리에게 라고. 얘는 지금 엄마가 호프에게 얘기를 하고 있는 그 상황인 거지, 그치? 자, Hope was feeding Smiley. 어, 이 호프는 어, 먹이를 주고 있었다. 스마일리에게. Smiley was jumping up and down. 이 스마일리는 뛰고 있던 중이었다. 지금 과거 진행형이 엄청 많이 나오고 있어, 그치? 어, up and down 하니까 위아래로, 즉 펄쩍펄쩍. My father shouted, "Am I invisible?" 자, 아빠가 소리쳤다. 내가 invisible, 안 보이니? Visible 하면 보이는, 볼 수 있는. 근데 이 앞에다가 in을 붙여서 어, 안 보이는 이런 의미로 바뀌는 거야. Pass me the bread. 자, 나에게 줘, 빵을. 이런 식으로 동사가 문장 맨 앞에 나오면 명령문이 되지. 자, 다음. Then it happened. 자, 그때 어, 일이 발생했다. Poof. 휙 하면서 my father disappeared like magic. 나의 아빠가 사라졌다. 마술처럼. 여기서 like는 좋아하다 동사로 쓰인 게 아니지. 여기 이미 동사가 나왔으니까. 이럴 때는 아, 전치사의 의미로 뭐뭐와 같은, 뭐뭐처럼 이런 의미가 있어. 자, he became invisible. 그는 어, 보이지 않게 되었다.
He, uh, we could hear him, but we couldn't see him. 자, 우리는 들을 수는 있었어. 그를 들을 수는 있었어. 아빠를. But 그러나 우리는 어, 볼 수는 없었어. 그를. We asked, "Where are you?" 자, 우리는 물었다. 어, 아빠 어디에 계세요? 여기서 you는 아빠를 의미하지. 그랬더니 I'm right in front of, in front of you. 자, 나는 어, 즉 아빠는 나는 right 하면 바로 이런 의미고 in front of 하면 뭐뭐 앞에잖아. 그래서 야, 너 바로 앞에 있어. 어, 아빠가 replied 대답했다. 자, we couldn't do anything for him. 우리는 할 수 없었어. 아무것도 그를 위해서, 아빠를 위해서 할 수 없었다. 자, it was an awful night. 아, 아주 끔찍한 밤이었다. 여기서는 지금 it이 해석이 되지 않는 어, 그런 비인칭 주어 it이 나왔고 자, next morning we went to the hospital and asked the doctor to help us. 자, 다음 날 우리는 이제 병원에 가서 요청했다. 의사에게 to help us, 우리를 도와달라고 요청했어. 자, I said uh, he has been invisible since last uh, last night. 자, 나는 말했어요. 의사에게 이제 말했겠지. 어, 그가 <clears throat> 자, 얘는 지금 have plus 피피인데 뭐냐면 have plus 피피는 우선 해석은 했다, 해왔다, 한 적 있다인데 얘는 어떤 의미냐면 얘가 지금일 때, now일 때, 자, 과거에 언제부터 진행된 상황이 지금 와서 어, 지금의 상황을 의미해. 과거부터 진행되었는데 지금 상황. 즉 <clears throat> 어, 예를 들면 I have eaten lunch. 나는 점심을 먹었다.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내가 과거에 언제부터 먹었는지 모르겠지만 하여간 지금 상태는 밥을 먹은 상태야. 그치? 어, 요런 걸 쓸 때 어, 현재 완료를 쓰는데 즉 얘는 since last night 하니까 지난밤 이후로, 그 과거의 지난밤 이후로부터 안 보여요. 그러면 지금도 안 보인다라는 의미가 되겠지. 그치? 자, the doctor shook his head and said, "I can't help you." 자, 의사는 이건 shake의 과거야. 그래서 어, shook. 어, 고개를 흔들었어, 머리를. 그러면서 나는 도울 수 없어요. 당신들을 도울 수 없어요. 라고 말했어. I've never seen anything like this before. 자, 나는 여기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는 have의 줄임말이야. 그럼 have pp 즉 어, 했다, 해왔다, 한 적 있다. 근데 never가 들어가면 어, 부정이지. 즉 본 적 없어.
어느 것도 이와 같은 어느 것도 본 적이 없대. 그럼 이와 같은의 이것은 뭘 의미하겠어? 즉 그가 안 보여요. 지난밤 이후로 안 보여요. 어, 그랬더니 어, 이, 이와 같은 걸 전에 본 적이 없다라고 의사가 얘기했어. 자, when we came home, Hope said, "I miss Daddy." 자, 우리가 집에 왔을 때 Hope, 즉 동생이 말했다. 어, 아빠가 그리워 하면서 she started crying. My mother joined her. 자, 여기서 she는 호프야. 그래서 호프가 울기 시작했어. 나의 엄마도 그녀와, 즉 호프와 join 함께 했다. join 함께 했다라는 말은 아까 호프가 울었다. 즉 엄마도 함께 울었다. 이 의미가 돼. 자, in a few moments, 어, 잠시 후에 we were a sea of te- uh, tears. 자, 우리는 눈물 바다가 되었다. 자, come back, Dad. I promise to pass you the bread every day. I cried. 자, 돌아와요, 아빠. 내가 약속할게요. 주는 걸 약속할게요. 아, 아빠에게, 당신에게 빵을 매일매일 이라고 나도 울었다. 자, then it happened. 그때 어, 일이 발생했다. 다시 my father appeared again. 나의 아빠가 어, 나타났다 또다시. 그러면 여러분이 알, 어, 알 수 있듯이 아, 아까 disappear 얘가 무슨 의미였냐면 어, ar 얘가 무슨 의미였냐면 사라지다 였단 말이야. 여기에서 이 dis를 빼니까 appear가 남았는데 얘는 그러면 어 나타나다 반대 개념이네. 자, he hugged us and said, "Thank you for all the attention." 자, 아빠는 hug했어 우리를. 그리고 어, 말했다. 고마워 모든 attention 관심에 고마워. I promise to come home earlier and play with you on the weekends. 자, 나는 약속할게. 집에 일찍 오기로 약속할게. Earlier 하면 더 일찍. 얘는 early, 어, 일찍이라는 의미에서 어, 더 일찍이라는 비교급 표현이었네. 어, 그래서 y를 i로 바꾸고 er을 붙여서 더 일찍 이런 의미 비교급. 그리고 놀아줄게 너희들과 주말에 말이야. 아, 자, 이렇게 어, 해피엔딩으로 끝났네. 음, 자, 여기까지 고생했다.